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김태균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clears throat> 김영록 도지사님을 비롯한 김대중 교육감님과 공직자 언론인 여러분, 붉은 상사화가 피고 칠산바다에 푸른물이 넘실거리는 명품 굴비의 고장 영광 출신 장은영 의원입니다. 오늘 본 의원이 촉구 건의안을 발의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신 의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의안번호 1012번 무책임한 정부 정책에 10년마다 찾아오는 한우 파동의 심각성 인지 촉구 건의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멈출 줄 모르는 한우 가격 폭락으로 전국 한우 농가들이 벼랑 끝으로 내몰리고 있습니다. 특히나 전남도의 한우 사육 농가 수는 15,609호, 총 62만 1,976마리를 사육하고 있으며 이는 전국 사육두수의 약 18% 규모로 경북에 이어 전국 두 번째 규모입니다. 이처럼 수많은 한우 농가가 경영 악화, 폐업 등에 내몰리고 있음에도 현재 정부는 적정 한우 사육두수를 농가에 안내하지만 강제할 방법도 없을 뿐더러 농가에서 지키지 않는다는 말만 되풀이하며 자업자득의 식의 태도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농가는 소득 확보를 위해 가격이 높아지면 기대감 때문에 생산량을 늘리는 것이 매우 일반적인 의사결정입니다. 그럼에도 정부가 한우 농가의 욕심으로 치부하며 책임을 전가시키는 등 너무나 무책임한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정부는 한우 농가의 기반이 송두리째 무너지고 돌이킬 수 없는 위기에 직면하기 전에 예견하여 시장 실패 완화 방법을 찾고 노력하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 특히 암소 비육 및 도축 증가와 폐업, 줄도산 등의 추세가 걷잡을 수 없이 번져 나간다면 수년 내에 한우 농가는 급속히 무너지고 다시 이전처럼 되돌리기 어려운 상황이 머지않아 곧 다가올 것입니다. 이러한 배경에 한우값 파동은 공급과 수요의 변화에서 오는 순환 과정의 하나로 소의 생리적 특성과 맞물려 10년마다 한 번씩 찾아오는 연례 행사처럼 고착화되어 버렸습니다.
이는 대비하지 못한 정부의 책임이 크기에 경기에 따라 미리 반응하는 비육 수급 조절 시스템을 반드시 가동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우리나라 소고기 전체 소비량의 60%는 수입산인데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검역 절차를 마친 프랑스 및 아일랜드산 소고기도 수입 대열에 조만간 합류할 예정이라 합니다. 우리 한우가 설 자리는 점점 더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한마디로 이 상태가 계속 지속된다면 한우 농가는 몇 년 안에 절반 이상이 폐업하거나 도산할 것이 분명합니다. 따라서 더 늦기 전에 정부는 한우 출하 기간을 염두하고 사육두수가 늘어나기 시작하면 2, 3년 내에 감축하고 사육두수가 감소하기 시작하면 2, 3년 내에 암소 사육두수를 늘리는 등 적극적인 시스템을 마련하여 지속 가능한 생태계를 만들 필요가 있습니다. 이에 정부의 적극적인 한우 수급 조절 시스템 마련을 간절히 바라는 전국 농민들과 전남 도민의 뜻을 모아 강력히 촉구하고자 하오니 본 건의안을 원안대로 의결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모니터를 참조해 주시기 바라며 이상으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